여러분도 큐티하세요.
세상보다 하나님이 더 두려운 성도라는 제목으로 오늘 묵상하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의 부모는 모세가 났을 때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않았습니다. 또한 믿음으로 모세는 장성하여 바로의 공주의 아들이란 칭함 받기를 거절하고 도리어 하나님 백성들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수모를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습니다. 왜냐하면 이는 상 주심을 바라보았기 때문입니다. 모세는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왕의 노함을 무서워하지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믿음으로 유월절과 피 뿌리는 예식을 정하였으니 이는 장자를 멸하는 자로 그들을 건드리지 않게 하려 한 것이며 믿음으로 그들은 홍해를 육지같이 건넜으나 애굽 사람들은 이것을 시험하다가 죽게 됩니다. 믿음으로 이스라엘은 7일 동안 여리고를 돌았고 성은 무너졌으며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하지 아니하는 자들과 함께 멸망하지 않았습니다. 모세와 기생 라합은 불가능하고 보이지 않는 현실에서 역사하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하나님만 바라보고 뜻을 정하여 삶으로 순종했던 사람입니다. 믿음은 내 삶의 주인을 바꾸고 우선순위를 바꾸는 삶으로 세상의 방식이 아닌 하나님의 방식, 말씀의 방식을 택하는 삶입니다. 우리는 본문 속에서 믿음의 선진들을 통해 믿음을 갖길 원하시는 하나님, 믿음으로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사랑하길 원하시는 하나님, 믿음의 눈을 허락하셔서 미래의 일을 보이신 하나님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믿음은 이 세상이 두려워 하나님을 멸시하지 않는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이 두려워 세상 앞에서 당당한 것입니다. 모세는 믿음이 있었기에 세상이 주는 낙보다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얻게 되는 고난과 고통에 감사하였고 눈에 보이는 바로보다 눈에 보이지 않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였습니다. 믿음 불패, 믿음은 불가능한 것을 가능케 합니다. 아니, 불가능한 상황 포기하는 것이 아닌 불가능을 가능케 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삶입니다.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한 이유는 하나님보다 강력해 보이는 것이 많은 세대에서 본향을 사모하며 세상에 타협하지 않고 순전하고 정결하게 살아가기 위해서입니다. 선택해야 하는 순간 하나님이 먼저 생각나고 하나님의 뜻이 먼저 구분되어 세상이 아닌 하나님을 고민 없이 선택하길 원합니다. 세상보다 하나님을 더 두려워하는 삶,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삶 살기 원합니다. 문제만 바라보는 신앙이 아닌 문제 뒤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는 신앙 갖길 원합니다. 믿음의 선진들의 모습을 읽고 보고 들으며 나의 연약함을 강함으로 바꾸실 하나님을 소망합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말씀으로 화이팅!